야.
네, 살았겠죠?
아우, 잘 갔어요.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쉣!
내려왔어.
아, 다행입니다. 아, 방법이 없었어요. 추공! 똘추공.
자, 구축이다.
12. 12요. 오케이?
에?
<laughs>
도둑놈인데? <laughs>
다 해? 아, 약하다, 씨. 잘 쳤는데, 씨.
못 쳤으니까 이렇게
아, 똑바로 가면 잘 친 거 아니야?
그냥 말하고 보는 거야? 나이스.
아, 쉣!
올라간다. 아까 나처럼. 롤수제비.
왁!
우와.
아, 파 실패. 아, 진짜. 아, 야.
더블!
아.
가볍게 더블. 나도 이거 안 들어가 더블이.
자.
뭐야, 저거 야광볼이에요?
아, 그건 잘 모르겠어. 네.
샷. 나이스.
좋습니다. 너무 잘 쳤어요. 자, 파도 잘한 거예요. 어우, 쉣.
샷.
어우, 잘 쳤다. 살렸네. 정확한 아웃인 궤도. 아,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나이스. 어우, 너무 이쁘게 넘어갔다.
그쵸?
자, 버디 찬스예요. 아, 그래? 어딜 감히 나랑 대적하려고, 이씨. 갑니다. 버디 찬스. 아, 어디 보고 친 거야? 좋아요. 저는 가볍게 이거를 넣겠습니다.
케이트 웃으라는 것 같은데?
아무 말도 안 하죠, 아직.
나이스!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파도 잘한 거예요. 너무 잘한 겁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들어갔나요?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자, 15, 10. 오케이?
아닌데?
아니라고? 약간 부족했나요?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인가요?
가봅시다.
오!
깜짝이야.
놀랬다. 아이고, 깜짝이야.
너무 쉽게 친다, 나, 골프. 아.
프로 골퍼 이연승 프로. 선수라고 안 하고 프로 골퍼면 이연승 선수, 프로 골퍼 누구누구 선수 해야지. 왜 프로가 한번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또 뒤에 프로가 나오냐 했더니 그거에 대해서 정의 내리면서 자기 애들 운동선수가 아니래. 자기 애들이 기술자래. 자기 애들은 기술자지 운동선수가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프로라고 하는 거는 자격증을 딴 거잖아. 어떤 프로 축구 선수가 등록은 하지 자격증을 따는 사람들은 아니라는 거지.
근데 걔네 없지, 어.
그래서 바둑도 기사라고 하잖아.
기사. 아.
기술자라고. 그래서 프로 골퍼는 기술자지 선수가 아니야.
그런데 기술은 왜 할수록 늘잖아. 근데 왜 갔다가 빼 그래? <laughs>
그냥 툭 치면 되지. 툭, 툭. 오케이. 아, 하고 싶은 거 다 하라며. <laughs>
100마리 있나 봐.
하!
와, 다 그러네. 난 넣어야지.
마크 같은데?
마크라고? 야, 이건 오케이 줘. 야, 다자. 야, 이거.
아, 마크야, 마크.
야, 봐봐, 봐.
안 돼, 안 돼, 마크.
홀컵에서 닿잖아.
넣어야 돼. 그거 넣어야 된다고.
닿잖아. 아니, 닿잖아. 봐봐.
아, 닿네, 닿네, 닿네.
닿잖아.
됐네, 됐네.
아. 야, 여기 인심 야박하네.
Good shot.
Good shot.
홀인원? 아, 들어갔다.
Nice. 좋다, 이쁘다.
아, 고맙습니다. 오늘 칭찬 많이 하시는데?
터치고.
오케이 줘?
<laughs> 좀 필요한 것 같은데.
누워봐요.
<laughs>
오케이 해줄게.
아니, 골프존 스타일로 쳐야 되는 거야. 그래야 저를 이길 수 있어요. 네.
Good shot. 아우, 이쁘게 갔어요.
고맙습니다. 오냐? 오냐, 아니야? 자, 전 됩니다. 버디 찬스. 오케이야? 나 퍼터 집어넣어. 파!
Good shot.
야, 난 로스트 폴하고 잘 맞네. 어? 새 볼 쓰면 안 돼. 아, top ball인데요. 좋아요. 어, 쉣! 30. 30. 아, 30 제대로 쳤는데. 아, 쟤 때문에 힘들어갔어, 저기 앞에서. 아, 왜 이렇게 밀려? 야, 이거 넣을 것 같은데? 야, 너무 잘 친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어떤 거요?
너 카메라 찍을 수 있어? 지금.
네, 찍고 있어요.
자, 그럼 카메라로 어떻게 하는지 알지?
뭐?
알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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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네.
빨리 오래.
네.
네. 오늘 잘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